안녕하세요, 아미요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뒤 가장 많이 요청을 받은 레시피 알리오 올리오를 제 방식대로 알려드리려 합니다. 유튜브를 자주 보시면 알겠지만 알리오 올리오를 하는 동영상은 엄청 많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왜 사람들이 자신의 알리오 올리오가 맛이 없다고 하며 저한테 이 레시피를 왜 요청하지? 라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레시피가 쉬운데도 불구하고 파스타에 대한 기본기가 없다 보니 많이들 실패를 하는 것 같아 오늘은 제가 알리오 올리오란 파스타에 대해서 알려드리지만 파스타를 만들 때 있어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원리를 모르면 완벽히 따라할 수가 없다고요. 알리오 올리오는 사실 너무나 간단한 레시피다 보니 유튜브 컨텐츠로 만들 게 없다고 생각하였는데, 최근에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제 구독자분들의 요리를 사진으로 평가하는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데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시는 파스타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같은 문제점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파스타가 너무 삶아졌거나, 두 번째는 소스가 면에 달라붙어 있지 않고 따로 논다거나, 세 번째는 기름이 소스로 유화되어 있지 않아 먹을 때 기름이 느껴져 느끼하거나. 그래서 이 요점들에 관해 조금 정리를 해드린 다음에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를 만드는 걸 보여드린 후 레시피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파스타면은 알단테로 익혀졌을 때가 가장 맛있다고들 합니다. 쉽게 말해 알단테란 파스타면이 다 익었지만 씹히는 식감이 남아있도록 조리하는 것을 뜻합니다. 파스타 면마다 익히는 시간이 다르다 보니 보통 그 꽉을 보시면 알단테는 몇 분 이렇게 친절하게 적어놓는 브랜드들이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이걸 보고도 왜 파스타면들이 다 overcook 되는 걸까요? 적혀있는 대로 파스타면을 우리가 딱 십 분 후에 건지더라도 이 파스타는 우리가 물을 빼는 동안 더 익겠고 그 이후로 후라이팬에 올라가야 되니 더 익을 수밖에 없습니다. 후라이팬에도 수분과 열이 있기 때문에 파스타 면을 아무리 타이머로 정확히 재서 삶더라도 물을 빼내면서 더 익고 후라이팬에서 일, 이 분 더 익다 보니 완성된 파스타는 흔히 overcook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왜 overcook 됐는지 알면 참 고치기가 쉽죠. 파스타면을 삼십 초 전에 건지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완전히 덜 익은 파스타를 나중에 다시 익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을 덜 익었을 때 빼주는 게 아니라 알단테의 알단테일 때 빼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사실 좀 감각입니다. 많이 해보셔야지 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삶은 파스타면은 형태가 너무 흐트러지지 않고 먹을 때 씹는 맛이 있으며 건 파스타를 먹었을 때 느껴지는 맛이 나지 않으면 됩니다. 건 파스타가 무슨 맛이냐고요? 그냥 건 파스타 하나 드셔보세요. 아 근데 이거 의외로 과자 같고 맛있는데?
아, 근데 이 아파. 파스타물을 소금친 물에 끓이게 되면 자연적으로 면에 있던 starch, 전분이 물로 나오게 됩니다. 전분은 흔히 소스 농도를 맞추는 식으로 요리에서 많이 활용이 되는데요. 이 또한 똑같습니다. 파스타 면수에 소금이 조금 들어가 있다 보니 단순히 간 맞추는 용도로 사용하고들 알고 계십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지만 파스타 면수 안에 있는 전분으로 소스의 농도를 잡아주기 위해서 면수를 이용하는 이유가 더 큽니다. 파스타물을 버리지 말고 한 컵 정도 킵해둡니다. 그렇게 되면 파스타 면이 다 삶아진 후에 팬에서 마무리를 할 때 그 면수를 조금 조금씩 넣어주면서 소스의 농도를 맞춥니다. 소스의 농도가 잘 맞게 된다면 그 소스는 파스타 면에 잘 달라붙고 따로 놀지 않습니다. 이태리의 전통 방식이라면 파스타 면수를 바닷물 농도로 맞추라고 하는데요. 제가 제 토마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맞추면 굉장히 짭니다. 이태리 가셔서 아마 파스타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굉장히 짭니다. 바닷물의 소금 농도는 보통 삼 점 오 퍼센트, 보통 일 리터 천 그램의 물에 삼십오 그램의 소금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보통 영 점 오 퍼센트 아니면 일 퍼센트로 제 파스타 면수를 맞춥니다. 그렇게 되면 일 리터 약 천 그램의 물에 한 십 그램 정도의 소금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잘못 만들어진 파스타를 보면, 특히 잘못 만들어진 알리오 올리오를 보면 기름이 줄줄 새고 있습니다. 만약에 기름이 이런 식으로 계속 빠져나오는 상태라면 파스타도 맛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냥 입안에서 기름지게 느껴집니다. 마요네즈, 샐러드 드레싱, 에그 베네딕트에 올라가는 hollandaise 소스 모두 다 대부분이 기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직접 기름을 들이마시는 것보다 느끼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 기름이 다른 성분과 잘 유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유화, emulsification은 서로 용해되지 않는 두 액체에 한쪽이 미립자가 되어 다른 액체 속에 분산되어 있는 현상을 말합니다. 알리오 올리오에서는 올리브유랑 면수가 잘 유화되어야지만 알리오 올리오가 느끼하지 않고 우리가 먹었을 때 아, 맛있다 라는 표현을 갖도록 하게 해줍니다. 자, 간단한 실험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흔히들 공식이라고 이야기하는 샐러드 드레싱의 일 대 삼 비율, 식초와 기름의 유화입니다. 기름과 물을 한 통에 넣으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식초와 기름은 자연적으로 섞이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이 그냥 부어 통에 보관한다면 이렇게 분리된 상태로 계속 있게 되는데, 이걸 이 상태로 샐러드에 부으면 굉장히 맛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휘스크로 휘저었거나 저처럼 핸드 블렌더를 사용해 잘 유화시켜준다면 보이는 것도 텍스처와 식감 모든 게 바뀝니다. 이제 이 과정을 좀 더 수월하게 해주고 오래 유지시켜주기 위해 머스타드나 샬롯 같은 emulsification agent, 유화제를 넣어주지만 그건 뭐 다음에 제가 영상을 만들어 드리기로 하고, 뭐 하여튼 파스타를 만들 때 가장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할 과학적인 원리는 emulsification, 이 유화입니다. 이 점을 이해하신다면 다시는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느끼한 파스타를 만들지 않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조금 이론을 이해하셨다면 재료 준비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알리오 올리오의 파스타 재료는 대단히 쉽습니다.
그 다음에 엄지만한 생강, 그 다음에 생 오레가노와 생 바질. 오레가노는 건조된 걸 사용하셔도 되고요. 바질 같은 경우에는
알리오 올리오는 마늘과 올리브유를 뜻합니다. 그만큼 맛있는 알리오 올리오를 만들기 위해선 좋은 올리브유와 마늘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마늘은 향이 많이 없는 다진 마늘보다는 안 깐 통마늘, 다시 말씀드립니다. 안 깐 통마늘을 사용해주세요. 깐 마늘을 사용하신다면 마늘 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마늘 향이 부족하다는 건 올리브유 맛밖에 안 난다는 것이고, 그러면 뭐 그냥 올리브유에 버무린 파스타가 되겠죠? 자, 마늘 한 다섯 알에서 한 여섯 알 정도 집어줍니다. 마늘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주 얇게 썰어줍니다. 칼질 못한다고 마늘을 두껍게 써시면 안됩니다. 이유는 레시피 분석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리브유 같은 경우는 유통기간이 있습니다. 유통기간이 정확히 적혀있진 않지만 이렇게 냄새가 강한 기름은 오래 보관되면 풍미가 없고 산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유 중에서도 이보, Extra Virgin Olive Oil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올리브유 중에서도 최고급 상태의 올리브유를 뜻하는데, 최고급 상태인 만큼 냄새가 강하고 냄새가 강한 기름이기 때문에 유통기간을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기에 올리브유를 사용하시기 전에 유통기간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냄새를 맡았을 때 산뜻해야 합니다. 제가 가지고 온 이 올리브유는 제가 사는 샌프란시스코 근처에서 한 아저씨가 직접 짜는 올리브유입니다. 저번에 farmers market이라고 근처 상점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판매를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돌아다니다가 올리브 향이 좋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뭐 한국으로 치면 시장 방앗간 가서 갓 뽑은 떡? 그러면 이제 좋은 마늘과 좋은 올리브유만 있다면 알리오 올리오를 만들 재료가 거의 다 뭐 완성된 거긴 하지만 조금 더 풍미를 높이기 위해서 다른 몇 가지 재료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칠리 flake, Italian flat parsley, 파마잔 치즈를 준비했습니다. 아, 파슬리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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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 parsley 사용하지 마세요. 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매일 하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드라이 parsley 씹어 드셔보셨나요? 이에 끼고 눅눅하고 질깁니다. 음식 사진 예뻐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 위에다 뿌리는 거는 알지만 정말 잘 만든 음식의 퀄리티를 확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플레이팅하며 드라이 파슬리를 사용을 한다면 요리 실력이 늘질 않습니다. 맛있는 거 만드시고 요리 실력이 느시고 싶다면 드라이 parsley 같은 거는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생 파슬리가 없다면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원래 알리오 올리오에는 생 파슬리가 들어가질 않습니다. 드라이 파슬리는 잘 보관해 두셨다가 제가 나중에 어디다 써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제발, 그냥 제발 음식 위에 뿌리지 마세요. 그리고 이 생 파슬리는 curly parsley 말고 Italian flat parsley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외국에서 파슬리라고 하면 Italian flat parsley를 뜻하는 것이고, curly parsley는 쓴맛이 있기 때문에 요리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 파마잔 치즈도 풍미가 있는 이 치즈를 사용하시고 없으시다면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여기서도 제발 제발 파마잔 가루 사용하지 마세요. 그냥 애초에 사지 마. 그럼 파마잔 가루는 파마잔 맛도 안 날 뿐더러 드라이 파슬리랑 똑같이 열심히 만든 음식의 퀄리티를 떨어뜨립니다. 열심히 만들었는데 음식이 싸구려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럼 파스타 만드는 법을 이제 이론적으로 좀 배웠으니 제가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물을 올리시고 소금을 넣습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파스타를 넣어주시고, 이때 후라이팬에 좋은 올리브유를 넉넉히 올리신 후에 얇게 썰은 마늘을 넣어서 가장 낮은 열로 가열하며 익혀줍니다. 가장 중요한 건 팬의 온도인데 팬은 약불입니다. 저처럼 가스불이 아니신 분들은 로우로 세팅하면 너무 낮을 수가 있어 살짝만 더 올려줍니다. 파스타가 삶아지는 동안 마늘을 잘 익혀주시고, 마늘은 살짝 색이 올라오지만 완전 밤색이 되면 안됩니다. 그 다음에 파스타 면이 다 익어갈 때쯤 면수를 한 컵 정도 갖고 옆에 보관을 해주신 후 칠리 플레이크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불을 끄도록 하고요. 파스타면을 체에 걸러 파스타면을 후라이팬에 넣어줍니다. 이때 면수를 조금씩 부어가면서 기름이랑 잘 유화시킵니다. 여기에서 면이 너무 익었다면 면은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마구마구 섞고 돌리고 기름과 면수를 유화시켜 주시며 농도를 맞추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잘 썰은 파슬리를 넣고 후추를 뿌린 후 한 번 더 볶아주신 다음에 플레이팅을 하면 됩니다. 이 상태로 드셔도 되고, 치즈 풍미를 원하신다면 저처럼 파마잔 치즈를 갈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완성!
자, 레시피 분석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레시피를 완벽하게 따라하려면 그 레시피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된다고요. 레시피만 인터넷에서 받아 적은 후 아무런 이해도가 없이 그 레시피를 따라한다면 맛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다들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처음 해보고 싶은 요리가 있는데 그 요리를 그냥 인터넷에서 그냥 찾아가지고 해봤는데 별로 맛이 없던 기억이요. 제가 레시피를 알려드릴 때 이론을 먼저 설명하고 하는 방법을 보여드린 후 레시피 분석을 해드리며 하나씩 알려드리는 이유도 하나를 알려드려도 완벽하게 알려드리고 싶은 제 성격 때문에 그렇습니다. 괜히 어설프게 알려주고 어설프게 따라한 사람이 저한테 맛없다고 욕을 하면 제 기분만 안 좋아지거든요. 자, 앞에 설명이 길었다 보니 레시피 분석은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을 얇게 썬 이유는 마늘의 표면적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마늘의 표면적이 넓다는 건 마늘 향이 그만큼 기름에 많이 배인다는 뜻입니다. 또 마늘이 익게 되면 마늘의 쓴맛과 물컹거림이 없어지면서 점점 딱딱해지며 고소해지는데 얇은 마늘과 두꺼운 마늘은 식감의 차이에 있어 굉장히 큽니다. 그러므로 중요하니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마늘을 얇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약불로 마늘을 오래 조리하는 이유는 마늘을 타지 않게 하되 마늘을 최대한 속까지 익혀 쓴맛을 빼고 마늘 향을 최대한 기름에 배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칠리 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크게 언제 넣던 많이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마무리에 가까이 넣어주는 이유는 고추의 맛이 기름에 배도록 하되 고추는 기름에 오래 예열되다 보면 쓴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칠리 플레이크는 마늘보다 더 늦게 넣어주는 것입니다. 면수를 빼놓는 이유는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소금 간을 맞추는 이유도 있지만 기름이랑 같이 유화시켜 농도를 잡아주기 위함도 있고요. 자, 가장 중요한 이거, 후라이팬 열 조절. 후라이팬 온도가 높으면 절대 맛있는 파스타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온도가 높으면 소스가 잘 유화되지 않습니다. 마요네즈나 샐러드 드레싱 한번 높은 온도까지 예열해보세요. 그 유화된 게 풀리면서 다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셰프들이 보통 주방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Your sauce is fucking broken. 그러므로 따뜻한 약불에서 모든 걸 조리하는 것이다 보니 마음 급하게 먹고 강불로 요리를 하지 마세요. 파스타는 끓는 물에서 나왔기 때문에 조리만 조금 빨리 해주신다면 충분히 뜨겁습니다. 알리오 올리오는 마늘에서 나오는 그 은은한 향, 올리브유에서 나오는 그 산뜻함, 칠리에서 나오는 약간의 킥으로 맛이 좌우가 되는데 이 모든 거는 약불에서 해야지만 가능합니다. 아 맞다! 치킨 스톡 넣으면 맛있다고 제가 인터넷에서 한번 읽은 적이 있는데 치킨 스톡을 넣는 순간 더 이상 알리오 올리오가 아닙니다. 그거는 알리오 올리오 치킨 파스타겠죠. 그리고 치킨 스톡을 엠에스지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치킨 스톡은 엠에스지의 종류가 절대 아닙니다. 치킨 스톡은 육수의 종류이며 잘 만들어진 치킨 스톡은 엄밀한 요리입니다. 프렌치 기반 레스토랑에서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베이스이고요. 나중에 꼭 스톡 만드는 거를 제가 영상으로 하고 싶습니다. 그때까지는 치킨 스톡은 엠에스지가 아니다 라는 것만 알고 있어주세요. 그러면 오늘 많이 요청을 받았던 알리오 올리오를 제 방식대로 한번 풀어봤는데요. 어때요? 즐거우셨나요?
만약에 즐거우셨다면 제 영상에 좋아요와 채널 구독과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알리오 올리오를 해보시는 분들은 자기의 알리오 올리오가 얼마나 발전됐는지 제 영상 댓글에도 남겨주세요. 뭐 그러면 하여튼 오늘도 여기까지. 아, 이 파스타 접시 누가 개발한 거야? 왜 이렇게 쬐끔해? 음. 내가 플레이팅을 안 하는 이유, 프라이팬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Out of all this gray, I just went out.